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아타이거즈가 칠 년 만에 kbo리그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팀 전체의 노력과 성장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기아타이거즈의 우승 과정과 그 의미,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칠일 기아타이거즈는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선수들은 그라운드에 모여 우승의 기쁨을 나누었고 팬들은 스탠드에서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우승 확정 직후 기아의 베테랑 타자 최형우 사십 는 감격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후배들이 저에게 또 한 번 정규 시즌 우승 세리머니를 하고 한국 시리즈에 나설 기회를 줬어요. 모든 선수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 우승은 기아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칠 년 만에 정규 시즌 우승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중위권에 머물렀던 팀이 정상에 오르기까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기아의 우승에는 이범호 감독의 탁월한 리더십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최형우는 이범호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가 정말 팀을 잘 이끌어주셨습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선수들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팀 전체의 조화를 이루는 데 주력했습니다. 기아에는 김도영, 나성범, 양현종과 같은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특히 김도영의 활약은 놀라웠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삼십칠 홈런 마이너스 삼십구 도루를 기록하며 사십에서 사십 클럽 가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형우는 김도영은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상 처음으로 풀타임 일 군으로 뛰었는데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 급 활약을 했어요. 라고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우승은 스타 플레이어들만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닙니다. 최형우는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지만 시행착오를 겪었던 박찬호, 이우성, 최원준 등 이십 대 중후반 선수들이 확실히 자리 잡은 덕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선수들은 과거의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것을 발판 삼아 성장했습니다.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다른 팀에 가면 주전을 장담할 수 없는 선수였지만 올해는 어느 팀에 가도 핵심 선수로 자리 잡을 만한 선수로 성장했어요. 과거의 실패가 결국엔 실패가 아니었던 거죠. 사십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형우는 이십이 홈런, 백구 타점을 기록하며 팀 우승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나는 숟가락만 얹었다. 조연도 아닌 단역이라고 말했지만 그의 경험과 꾸준한 활약은 팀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기아의 이번 우승은 단순히 한 시즌의 성과를 넘어 과거의 영광을 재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기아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많은 우승 십일 회를 차지한 팀입니다.
이번 우승으로 기아는 다시 한번 리그 최강자의 자리를 확인했습니다. 삼 점 이 팀 재건의 성공. 이천십칠 년 우승 이후 기아는 중위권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팀을 재건해왔습니다. 최형우는 구단의 중장기 계획, 선수들의 노력이 어우러져 올해에 빛나는 성과를 냈다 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인내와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우승은 기아의 세대교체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김도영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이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고 베테랑 선수들과 조화를 이루며 팀의 밸런스를 완성했습니다. 이는 기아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정규 시즌 우승으로 기아는 한국 시리즈에 직행했습니다. 최형우는 여덟 번째 한국 시리즈 진출, 그리고 통산 여섯 번째 우승에 도전합니다. 최형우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매년 한국 시리즈에 출전해도 경기 당일에는 긴장합니다. 쉽지 않겠지만 후배들이 한국 시리즈에서 평정심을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그의 경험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형우는 시리즈를 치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조언했습니다. 후배들에게 일 차전이 끝나면 승패와 상관없이 오늘 경기는 잊고 내일 경기 준비하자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 경기만 보고 나아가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요? 기아는 정규 시즌 최강자로서의 자부심을 안고 한국 시리즈에 임할 예정입니다. 최형우는 정규 시즌에서 우리는 가장 강한 팀이었습니다. 한국 시리즈도 정규 시즌 우승팀의 자부심을 안고 경기했으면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아의 우승 스토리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박찬호, 이우성, 최원준 등 젊은 선수들은 과거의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것을 발판 삼아 성장했습니다. 최형우의 말처럼 과거의 실패가 결국엔 실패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는 야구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기아는 칠 년 동안 우승에서 멀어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했습니다. 그 결과 마침내 정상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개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기아의 우승은 팀워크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타 플레이어, 성장한 젊은 선수들, 그리고 베테랑의 조화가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어떤 조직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기아의 이번 우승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팀은 이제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당장의 목표는 한국 시리즈 우승입니다. 최형우는 정규 시즌 우승 세리머니를 할 때도 후배들에게 오늘은 조금만 즐기고 한국 시리즈 우승하고서 더 신나게 즐기자라고 말했어요. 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기아의 목표는 일회성 우승이 아닌 지속 가능한 강팀이 되는 것입니다. 김도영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의 성장, 구단의 중장기 계획 등을 고려하면 기아가 앞으로도 리그 정상급 팀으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의 성공은 한국 야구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젊은 선수들의 성장 스토리는 야구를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며 기아의 팀 운영 방식은 다른 구단들에게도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년 정규 시즌 우승은 단순한 우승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개인과 팀의 조화로운 성장, 그리고 끈기 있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최형우의 말처럼 이번 우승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기아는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향해 나아갈 것이며 그 너머의 더 큰 목표를 향해 전진할 것입니다. 이 우승 스토리는 야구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교훈을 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함께 협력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에는 선수들의 노력뿐만 아니라 열정적인 팬들의 지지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기아의 팬들은 팀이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도 변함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최형우는 팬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기아의 홈구장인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는 매 경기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러한 뜨거운 응원은 선수들에게 더 큰 책임감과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기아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했습니다. 선수들의 일상, 훈련 모습, 경기 뒷이야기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혔습니다. 이는 팀과 팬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광주를 연고로 하는 팀으로 이번 우승은 지역사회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기아의 선전으로 광주 지역의 야구 관련 산업이 활기를 띠었습니다. 경기장 주변 상권이 살아났고 기아 관련 상품의 판매도 증가했습니다. 기아의 우승은 광주 시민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한 지역 주민은 기아의 우승으로 우리 지역에 대한 자부심이 더욱 커졌다 고 말했습니다. 기아는 우승을 계기로 지역사회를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유소년 야구교실 운영, 소외계층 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기아의 우승은 한국 야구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도영과 같은 젊은 선수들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것입니다. 기아는 이를 계기로 유소년 야구 육성에 더 많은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기아는 이번 우승을 이루는 과정에서 첨단 기술을 활용한 훈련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는 다른 구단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어 한국 야구 전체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것입니다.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 이나 올림픽과 같은 국제대회에서 기아 선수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년 정규 시즌 우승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팀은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최형우는 우리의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팬 여러분께 기쁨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기아의 우승은 단순히 하나의 팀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발전과 지역사회의 활성화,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많은 이들이 기대와 관심을 갖고 지켜볼 것입니다. 기아타이거즈가 써내려간 이천이십사 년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새로운 꿈을 향한 기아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